검정머리. 이런 걸로? 어.
자, 두 번째 소설은 이제 쥐잡기입니다. 이게 아까 그 연극이랑 소설을 믹스된 지문인데요. 이제 두 번째는 소설이 되겠습니다. 나는 그깟 쥐 한 마리를 상대하는 것을 가지고 추악한 전쟁 운운하는 데에 어폐가 있을지 모른다. 이 어폐가 있다는 건 뭐냐면 말이 안 된다. 그러나 민홍은 일 년 전 이맘때 홀로 힘겨운 싸움을 해나갔던 아버지를 떠올릴 때마다 그 표현에는 하등의 부풀림이 없다는 생각뿐이었다. 즉 말이 된다. 하등의 부풀림이 없다. 말이 된다.
그런
쥐 한 마리를 상대하는 걸로 추악한 전쟁을 운운하는 것은 말이 된다 이거야.
음.
그 싸움이 끝나자마자 느닷없이 엄습해온 겨울의 막바지에 불현듯 세상을 등진 아버지를 생각하니 더욱 그러했다. 아버지의 병명은 폐암이었다. 그러나 민홍은 자꾸만 아버지의 가슴에 자랐던 그 암덩어리가 풀리지 않은 응어리일지 모른다는 부질없는 생각을 먹어보기로 했다. 풀리지 않는 응어리는 분단으로 인해 가족과 헤어진 이산가족들의 가슴 속에 있는 응어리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다. 알겠니? <clears throat> 됐니? 아버지는 잘 싸우는 축이 결코 못 되었다. 민홍이가 보기에도 도무지 무기력하기 짝이 없는 병사에 지나지 않았다. 벌써 나흘째 가게 안을 야금야금 종먹고 있는 생쥐 한 마리에 속수무책으로 애만 끓고 있는 게 고작이었다. 어지간하면 집안 식구와 몇 마디 상의할 만도 했지만 아버지라는 사람은 얼굴이 흉한하게 축이 나면서도 오직, 애오라지는 오직 당신의 문제로만 치부하려는 그 쥐를 당신의 문제로만 여기려는 고집스러움을 보여주었다. 이 고집스러움이 아까 그 연극의 누구? 최원봉하고 닮은 거였지? 이 최원봉이 바자회에서 오십 원을 자기 마음대로 썼단 말이야. 그게 이제 드러나가지고 뭐 한 거야? 불신임안이 상정된 거란 말이야. 근데 사람들은 최원봉을 신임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불신임안이 통과되질 않았는데 최원봉은 어떻게 하는 거야? 자기에게, 그지? 잘못이 있는데도 일을 계속 시키려는 사람들의 이기주의적인 목적을 보면서 때려치려고 한 거거든. 그러니까 야, 사람들이 불신임안 통과 안 됐는데 너 그냥 이거 계속해. 왜 그래 고집스럽게. 그랬는데 야, 그게 더 치욕스러워. 나 그만둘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 그런 면에서 고집스러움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야. 알겠니? <clears throat> 아버지는 실어증에 걸린 사람처럼 입을 한 일자로 굳게 다물어 버렸고 민홍은 그 완강함에 밀려 멀찌감치 겉돌고 있었다. 여기서 멀찌감치 겉돌고 있었다는 건 아버지의 문제에 개입할 수 없었다 이거야.
아버지는 경제적 무능으로 가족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아내의 가게에 나타난 쥐를 잡는 것에 집착하지만 그것마저 실패한다. 어느 날 아버지는 민웅에게 자기의 과거를 털어놓는다. 무거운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문 앞에 검, 감찰 완장들 중 한 명이 앞으로 한 걸음 내달리며 퉁명스럽게 내뱉었다. 딱 십 분을 주갔으니 잘 생각들 해서 정하오라. 뒷짐에서 풀려나 천천히 입으로 올라가는 손가락 사이에 테를 먹어 금방이라도 산산이 부서져 내릴 듯한 하얀 호루라기가 들려 있었다. 앙칼지게 불어치는 호각소리에 모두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처음엔 이것이 무슨 꿍꿍이 속인가 싶어 숨들을 죽이고 있었는데 한 오 분쯤 지나자 몇 사람이 후다닥 양쪽으로 오고 갔다. 그러자 서로 기다렸다는 듯이 이쪽 저쪽 뒤죽박죽 오가는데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 아버지가 처음에 앉아 있었던 자리는 북한으로 가는 자리였다. 머릿속에 휘렁덩그레하게 비어버려 멍청하게 앉아있던 아버지에게는 창문으로 쏟아져오는 햇살이 너무 좋다는 생각이 한심하게 다가왔다. 고개를 돌려보니 수용소 안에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은 모두 이남 자리로 넘어가서 아버지 보고 그쪽에 남으면 죽을 거니까 날래 넘어오라고 난리를 쳤다. 갑자기 겁이 더럭 올라붙은 아버지는 시적 시적 이남 자리로 옮겨갔다. 그러나 개인적인 안위를 걱정할 때가 아니라는 생각이 스쳤다. 잔뼈 굵은 고향이 있었고 거기에 살고 있을 부모님, 처자식. 아버지는 이미 전쟁 전에 장가를 들었었다. 모습이 눈앞에 밟혔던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 말고 자기 엄마 말고, 알았지? 그래서 이번에는 후들거리는 다리를 끌고 이북 자리로 넘어갔다. 그러나 자리에 앉고 보니 불현듯 물밑 족 같은 신세. 이제 고향에 돌아가면 뭐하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만하는 소리와 함께 호각이 삑 울렸다. 아버지는 둔기로 뒷머리를 얻어맞은 사람처럼 온몸이 묻어 있었다. 저 복도는 이미 단순한 복도가 아니라 삼팔선 바로 그것이었다. 아, 이를 어쩐단 말이냐. 그때 아버지는 자기의 두 눈을 의심했다. 차오르는 숨을 가누지 못해 고개를 쳐든 아버지의 눈동자에는 퀸셋 들보 위를 살금살금 걸어가는 희끄무레한 물체가 있었다. 폭동의 와중에서 우연히는 아버지를 깨우는 바람에 목숨을 건지게 해줬던 그 흰 쥐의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들며 이남 쪽으로 걸음을 떼고 있었다. 아버지의 눈에 힘이 들어갔다. 복도 사이로는 감찰을 한 완장들이, 완장을 찬 애들, 저벅저벅 걸어 들어오는 판국이었다. 아버지는 얼른 복도로 내려섰다. 너무 서두르는 통에 <clears throat> 발목을 접질러 비틀거리자 지나가던 감찰 완장 하나가 이놈이 하며 엉덩이를 걷어찼다.
내이가 왜 그랬겠니? 내가, 내이가는 내가. 여기 한번 나와 있으니까니 못 가겠더란 말이야. 어딜 간들 하는 생각 때문에 도로 못 가겠더란 말이야. 기거이 바로 사람이야. 웬 쥐였냐고? 글쎄 모르지. 길어다 보니 맹상 헛것이 눈에 끼었는지도. 언젠간 돌아가겠지 하며 살다 보니 암만 생각해봐도 꿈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젠 모르겠어. 정자로다 돌아가고 싶은 겐지 정자로다 진, 진짜. 그럴 마음이 없는 겐지 늙으니까 암만 해도. 자, 여기서 진짜 돌아가고 싶다는 건 고향으로. 그 고향은 이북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아버지는 흰 쥐를 따라 어디로 온 거야? 선을 넘어왔고 그 선을 넘어오는 바람에 남쪽으로 오게 돼서 영원히 고향을 가지 못하게 된 처지가 된 거야. 짓물러진 눈자위를 손가락으로 지그시 누르고 있는 아버지 어깨가 가늘게 떨렸다. 그래서 아버지가 자신의 과거의 내력을 이야기해주면서 감정이 흔들리는 거죠. 민홍은 뱃속에서 울컥하는 감정 덩어리가 솟구침을 느꼈다. 즉 아버지의 가족과 이별한 아버지의 어떤 아픈 마음을 공감하게 된 거예요. 비껴 앉은 아버지의 여인 잔등을 보며 민홍은 박물관에 본 적이 있는 고생대 한 화석을 떠올렸다. 그 화석에 대한 일차적 기억은 앙상함이었고 그리고 가슴 답답한 세월의 무게였다. 자, 이 말은 아버지에게서 그런 앙상함과 세월의 무게를 느꼈다는 거였지? 그 누구도 자유롭지 못한 그 다음 날이었다. 흐흥, 새벽녘에 기렇게 몸태질을 하더만 이렇게 출두를 하셨어? 사람이 다가서도 움짝달싹 못하고 겁먹은 눈동자만 굴리고 있는 쥐를 바라보며 아버지는 코먹은 소리를 냈다. 입가에는 득이 만만한 미소가 번졌다. 아버지는 녀석의 약점을 진작 간파해내고 있었다. 녀석이 꾸준히 입질을 하던 쫀득이 과자에 소금물까지 묻혀서 먹여놨으니 제 아무리 발악을 한다 해도 물을 못 먹고는 앞으로 이틀을 버티지 못하는 게 아버지의 계산이었다. 아버지는 날이 추워지자 철원 내 가게 진열장 밑에 들여놓은 선인장 화분을 주목했다. 그 선인장은 쥐가 허겁지겁 쏠아먹은 흥측한 밑둥을 지니고 있었다. 음. 선인장을 치우고 난 자리에 육교 위에서 구입한 끈끈한 아교를 두텁게 바른 곽딱지를 놓고 그 한가운데 물을 넉넉히 축인 빵을 떨궈 놓았다. 녀석은 그 덫에 여지없이 걸려든 것이다. 여기서 녀석은 쥐입니다. 쥐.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 쥐 잡기에 집착을 하는 이유는 한마디로 말하면 쥐 때문에 분단의 과정에서 가족들과 뭐하게 된?
영원히 헤어지게 된 어떤 원망의 마음을 누구에게 푸는 거야? 쥐를 통해서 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쥐 한 마리 상대하는 걸 가지고 전쟁 운운하는 게 말이 안 될 것 같지만 아버지에겐 말이 된다는 거예요. 왜? 그 쥐 한 마리 때문에 결국은 가족들과 평생 뭐하게? 헤어져서 살아오게 되었으니까. 알겠니? 그래서 그런 분단의 역사 속에서 상처받은, 즉 이산의 상처를 받은 소시민의 좌절이 드러나고, 그럼으로써 남한 사회에서 잘 적응하지 못하는 인물이 그 적응하지 못하는 현실을 벗어나고자 하는 몸부림으로 뭐에 몰두해? 쥐잡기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 알겠니? 그러니까 아까 읽은 산돼지는 너무 철벽같이 깨끗하고자 하는 한 인간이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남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것조차 받아들이지 못한 채 뭐 하는 거야? 거부하는 것을 통해서 이 당시의 지식인들의 한계나 이런 것들을 드러내고자 하는 거고, 여기 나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소시민이 역사의 큰 흐름 속에서 상처를 받은 채 살아가는데 그것을 실제 현실에서 이겨내지 못하고 쥐잡이를 통해서 뭐 하려는? 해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드러나 있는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이 번부터 한번 쭉 풀어보고 이십칠 번까지 질문을 해보도록 하죠. 풀어보세요.